안녕하세요. 쉬운요리 영 이지쿡입니다. 오늘은 몸과 마음의 상처를 달래줄 달래 무침을 오이와 함께 상큼 발랄하게 해보겠습니다. 달래는 영하 이십 도 추위에도 잘 견디어 봄에 새싹이 나오는 봄의 전령사, 면역력 강화에 좋은 식재료라고 합니다. 재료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달래 한 단하고요. 오이, 당근, 레몬, 홍고추 등입니다. 먼저 달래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달래는 뿌리 쪽에 까만 모래주머니 같은 게 에, 가끔 나오는데요. 그것을 빼줘야지 먹을 때 지근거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껍데기는 음, 다 깔 필요가 없고요. 지저분한 것만 있으면 벗기면 됩니다. 이제 오이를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 예, 겉에 이게 가시같이 붙어 있는 걸 좀 다듬고요. 예. 오이를 반으로 갈라서 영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어슷하게 썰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미지근한 소금물에 오 분 정도 담가 놓겠습니다. 아, 그 대신 찬물은 십 분 정도 해야 되겠죠? 그래야 잔류 농약도 빠지고 소금간이 뱄니다. 그리고 오이에서 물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 물이 좀 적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달래도 마찬가지로 미지근한 물에 소금 반 스푼을 넣고 오 분 정도 담가 놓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매실액기스 한 큰술, 고춧가루 어, 두 큰술, 또 레몬 반 개를 어, 즙짜서 넣고, 레몬이 없으시면 식초로 대신해도 좋습니다. 멸치 액젓 한 큰술 반을 넣습니다.
물엿 한 큰술, 어, 국간장 한 큰술 넣겠습니다. 아, 양파 사분의 일 개를 썰겠습니다. 그리고 홍고추 한 개 반을 씨를 빼고 채를 썰어 보겠습니다. 아, 이번엔 달래를 사, 오 센티미터로 잘라 보겠습니다. 자르기 전에 달래 뿌리 알쪽을 칼등으로 사랑하는 아내나 남편의 등을 두들겨 주는 것처럼 자근자근 두들겨 주면 달래 향이 나와서 반찬을 만들면서도 행복해집니다. 그러나 밉다고 세게 치면 목이 잘라져 버립니다. 양념이 다 준비되었으므로 오이와 달래를 넣고 달래를 달래듯이 살살 부드럽게 무쳐 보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스푼을 넣겠습니다. 다 무쳐졌으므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이 딱 맞고 상큼 발랄하게 잘 무쳐졌습니다. 아, 다 됐으므로 접시에 예쁘게 담아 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이지쿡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